안녕하세요, 유튜버 구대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구매대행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구매대행이 많은 붐으로 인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짧은 시간 유튜브를 보고 단기간 확 오를 수 있을 거라는 그 생각만으로 열심히 막 뛰어들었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만에 포기하고 수익이 안 나니까 내 시간은 많이 뺐지만 그거에 대비해서 팔리긴 팔리는데 한 두어 개 팔려. 그러면 시급으로 따지면 800원, 900원 이런 식으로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포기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매대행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요즘에 유명한 유튜버 분들 보시면은 매출 어마어마한 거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오랜 기간 했다는 점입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 오랜 기간 매일매일 꾸준히 하다 보니 포인트 지수가 쌓이면서 그런 게 모두가 반영이 돼서 한 개면 한 개, 10개면 10개, 어쨌든 오래 올렸기 때문에 그런 게 노출이 되는데 많은 도움을 줘서 지금 1년, 2년, 뭐 최대 10년까지 했던 분들이 지금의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곧 1년이 다 돼가네요. 구매대행 한지. 근데 1년이 다 돼가는 시점에 제가 초반에 상당히 많이 판매했던 그 제품, 1년 전에 판매가 되던 제품이 이제 다시 판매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1년 동안 잠깐 시즌이었기 때문에 잠깐 이쪽에 숨어 있다가 1년 동안 꾸준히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이고 쌓여서 누적 데이터 밀리지도 않았어요. 광고 바로 비치고, 지금 광고가 없으니까 제가 무조건 위죠. 쌓이고 쌓여서 드디어 사람들이 다시 검색을 하기 시작을 했고 또 판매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오늘 초기에 올렸던 신발류도 하나가 또 나갔어요. 이게 무엇이냐? 꾸준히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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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속적으로 올리다 보면은 그 상품들은 계속 거기 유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품들은 그 자리 지키고 있다가 필요할 때 되면 검색에 노출이 돼서 판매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한 번에 대량이든 반자동이든 엄청 많이 올렸을 경우에는 그 중에 좀 판매가 되는 거 놔두고 조금씩 커트 쳐가면서 계속 꾸준히 올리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 솔루션을 이용해도 뭐 하루에 15개에서 10개 정도 올리시는 분들은 꾸준히 이렇게 올리시기만 하면은 그런 게 누적이 돼서 판매 기회가 발생이 된다는 거. 5대 마켓 하니까 5배 판매 노출 기회가 있다는 거, 뭐 이런 거 설명 한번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으면은